아, 그 원래 쌌을 때 그 가격이 8,000원이었는데 이제 가격 올라가지고 3만 원 됐어.
씨. 아, 말투 왜 그래? 아, 근데 뭐 옵치 하자고? 옵치 재밌지?
어, 재미없는데?
근데 왜 옵치야?
그럼 스타크래프트 할래?
아니, 옵치 하자.
겐지 장인 보여줄까? 장인 플레이. 개쩌는 거 봐봐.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군.
아, 안 죽었다. 근데 나는 훈련장이 제일 재밌어.
이거 뭐 뭔 개소리, 뭔 개소리야 그거.
나 훈련장만 몇 시간 한 적도 있어. 오버워치 매칭 1시간 넘게 걸려가지고.
언제? 몇 시에 했으면 그래?
점심시간?
어?
네, 그 뭐지? 닌텐도로 했거든?
아, 닌텐도도 그렇지.
그래서 내 최애 모드가 훈련장이야.
씨. 어, 나 조준선 핑크색이다. 어쩐다?
게이야. 에코 나 이제 좀 잘하거든. 에코 프로게이머급이란 말이야 이제.
아, 그래? 아! 오! 오! 아!
아, 세 명이네? 나 그냥 낙사해서 죽을래. 저한테 죽어.
뭐해?
아니 자존심이지 저한테 죽을 순 없잖아.
아, 맞지, 맞지. 어, 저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또 되는 거고. 저 폭탄에 죽으면 사람 아니다.
근데, 그냥 근데. <laughs> 소리 들려.
잠깐.
써봤어, 써봤어? 정크랫?
야, 튀어, 튀어, 튀어.
개쩔지?
여기서 빔을 레이저 빔. 샤.
아이씨.
아니 나도 잡혔어. 그건데.
아, 이 새끼 또 변했다, 이상하게. 저거 뭐냐? 그냥?
이제 오버워치 놓아주자 그냥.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되냐 이거.
너는 카트나 놓아줘. 어.
그건 못 놓아.
<laughs> 아니, 너 몇 년 했어, 카트?
8년 아니면 4년이다. 8년 아니면 4년.
너무 격차가 큰데, 그거?
맞네.
아니, 카트는 왜 못 놓아줘, 근데? 무슨 이유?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이미 없는 게임 아니야, 근데? 그거 너 중국 서버 들어가서 막 하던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가치가 있...
<coughs> 죽고 싶냐?
어? 어! 아!
왜?
너 이름 나와도 되지? 나 아까부터 이라 부르고 있거든?
되겠냐?
어? 아.
왜?
정산한.
야, 하지 마라. 잠깐만, 잠깐만.
아, 뭐야, 너 정크랫 스킨 이거야?
어.
<laughs> 아이씨.
야, 디바야, 디바야, 아이 디바. 아이 디바. 디바는 디바. 네.
아, 뭐야. 아, 우리 거점.
근데 위에서 공격.
아!
아, 이게 너무 좋아. 위에서 공격하면 아무도 에
야, 보여줄게. 어, 근접 석양. 아!
바본가? 와, 메카만 하찮다 너무.
어, 뭐 했어? 뭐야? 아, 석양으로 메카 부쉈어.
어?
너 아니지?
날면
야, 그거 죽냐? 어,
정크랫 공한테 죽은 게 다 위에 있으면 안 죽을 줄 알고 위로 날고 있다가 죽었어.
그게 뭔 개소. 어, 그죠.
제발 나만 안 죽었으면 좋겠는데. 나 못 죽이죠?
여기 숨었으면 절대 안 죽죠. <laughs> 야, 보여줄게. 내가 석양 보여줄게.
제발.
나 주먹으로 죽은 거 봤어?
아, 그래, 잘했어.
왜 19kill이야?
어? 아, 너 왜냐면 잘하기 때문에.
딜이 4700. 도둑이야.
어쩌라고. 맞아.
아, 왜 안 보냐고.
아, 와라고. 아, 뭐해.
마년?
야, heal pack 안 먹고 가? 어디 가?
나 heal pack 먹으러 가고 있는데 heal pack?
Heal pack 여기 있잖아.
메르시가 나한테 와서 구해줬어. 아, 진짜 메르시 눈치가 없나? heal pack 먹으러 왔으면 heal pack 먹게 냅둬야지.
아니, heal pack 너 지나쳤다니까?
그렇게
저기 있던데.
리퍼 저거 나한테 킬 안 뺏기고 싶어가지고 쟤 죽었어. 낙사해서. 뭐하는 놈이지?
아이씨.
아, 세 명이네? 나 그냥 낙사해서 죽을래. 아니, 자존심이지 적한테 죽을 순 없잖아.
간다! 아.
와, 나 이 정도면 암살 고수인데 암살 고수. 나 개잘하지 진짜.
<laughs> 아니, 진짜.